안녕하세요. 자동차의모든것 카맨의 가제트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돌아왔습니다. 보고 싶었나요? <laughs> 저는 요즘 한껏 봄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계절의 봄이 이게 아니고요, 제 마음속의 봄. <laughs> 행복하네요. 너무나 오랜만에 저도 쉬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맨날 나한테 하체 검을 시키고 어 월급 언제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제가 고자가 아닙니다. 그 고자 그 고자가 아니고 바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요겁니다. 안전벨트. 자동차는 관리할 게 참 많죠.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지, 브레이크 패드도 갈아야 되지, 미션오일도 갈아야 되지, 타이어도 갈아야 되죠.
등등 많죠. 대부분의 일들이 정비업소를 방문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정비 이야기는 조그만의 손재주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안전벨트가 정말 중요하죠. 안전벨트의 고장 유형은 이렇게 벨트가 당겨지지 않거나 혹은 벨트가 잠기지 않거나 또는 버클에 장착이 안 될 경우, 탁 하고 장착이 안 될 경우죠. 그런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벨트의 손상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누가 다 뜯어먹은 것처럼. 이거 맛있나? 왜 뜯어먹었지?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께서 교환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벨트 교환 작업을 함께 하시죠. 생각보다 쉽습니다. 벨트를 교환하기 전에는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당겨야 됩니다. 최대한 공간을 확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전벨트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B필러 trim 상하를 뜯어야 됩니다. 제일 어려운 부분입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저를 따라오세요. Go go! 여기 보이시는 body weather strip 고무를 반 정도만 탈거해 줍니다. 참 쉽죠? 뒤쪽을 했으면 당연히 앞쪽도 있겠죠? 앞쪽도 살짝. 여기 보시면 상단 트림에 보시면 에어백 커버 있으시죠? 커버를 탈거해야 됩니다. 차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십 밀리미터 볼트 또는 피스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상단을 잡고 천천히 세게 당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양쪽 가위를 잡고 벌리시면 상단과 하단이 분리가 됩니다. 벌리신 후에 상단을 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단 커버를 떼는데 벨트 때문에 빠지질 않아요. 어떻게 빼지? 안전벨트의 밑에 있는 부분을 분리를 해야지만 통째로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하단 트림도 분리를 해야 됩니다. 아, 솔직히 이게요, 힘들진 않은데 귀찮아요. 뜯을 게 너무 많아요. 오래된 차들은 간혹 키가 다 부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 엄청 심하죠. 힘들지 않은 일이라고 좋다겠더만 더 힘드네 이게. 아, 저 인간이 나 이거 시킨 이유가 있었구만. <laughs> 저녁 사준다고 탈 때부터 알아봐서 해야 되는데. 에이.
요만큼만 벌려주세요. 이거 통째로 다 떼면 일이 더 늘어납니다. 요만큼만. 근데 뒤에도 있어요. 여기도 요만큼만. 하단부까지 분해했으니까 상단부가 자꾸 이렇게 걸리적거리니까 요거는 빼놓고 하겠습니다. 빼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연식과 차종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안전벨트 끝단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눌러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 쑥 빼가지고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빼놔야 됩니다. 그럼 이 하단부는 도대체 왜 뜯었느냐? 안전벨트 뭉, 뭉치가 여기 보이시는 이 하단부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를 뜯어야 됩니다. 이게 안전벨트입니다. 귀찮으니까 잠깐 빼놓고, 안전벨트에도 에어백 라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한 상태입니다. 위에 볼트부터 풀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래, 그 다음은 안 보이는 십 밀리미터 벨트가 나옵니다. 오늘부터 내 혁디나 해라. 개소리! 신품! 어우. 중간에 십 밀리미터 볼트 하나 빼고는 볼트가 다 장착돼서 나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볼트가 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록타이트가 발라져 있습니다. 하단부부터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이 커넥터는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하단 트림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렁슬렁. 지금 보이시는 키가 키 위치에 잘 맞춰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근접 촬영 좀 하지마. 여자친구가 본단 말이야. 이건 예의가 아니지. 일단 트림은 다 장착을 합니다. 장착하시기 전에 벨트가 꼬였는지 안 꼬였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벨트가 꼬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장착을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탁! 이게 끝입니다. 아, 이건 기분 좋게 손님이 떼셔야 되는데 떼드려야지. 마지막 볼트 하나. 지금부터 마사지 타임.
야, 나도 마사지 좀 해줘.
아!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보이진 않으시죠? 안전벨트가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간단한 공구와 조그마한 손재주만 있으시다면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가정비를 많이 안 해보셨다면 차라리 가까운 저희 선후배님들을 찾아서 방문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서 동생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 때문에 오늘 가게 회식입니다.
아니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뭐 하루 엔종일 하면 어떡해요?
어, 깜짝이야.
지금 다들 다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안전벨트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요? 너니? 배고파 빨리 해야지.
사, 아, 봤죠?
음!
더 이상 욕먹기 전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다들 아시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아휴, 오늘 카맨 형, 오늘 카드 한두 초가 맞는데 내가 씨.
야, 나도 마사지 좀 해줘.